예, 안녕하세요. 강정훈 평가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업인정의 실효 관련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칠판 기준에서 교재는 백이십오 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실효라는 것은 행정청의 의사, 의사에 의하지 아니하고 객관적인 사실의 발생에 의해서 행정행위가 효력을 상실하는 것을 우리가 실효라고 합니다. 토지보상법상의 사업인정의 실효는 공공성의 계속적 담보를 통한 피수용자의 보호 및 법률관계의 안정을 위한 제도로서 마련된 것입니다. 자, 재결 신청 기간의 경과로 인한 실효, 법 제이십삼 조, 토지보상법 제이십삼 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항 사업시행자가 제이십이 조 일 항에 따른 사업인정 고시가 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제이십팔 조 일 항에 따른 재결 신청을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사업인정 고시가 된 날로부터 일 년이 되는 날에 다음 날에 사업인정은 그 효력을 상실한다. 제이 항 사업시행자는 제일 항에 따라 사업인정이 실효됨으로 인하여 토지 소유자나 관계인이 입은 손실을 보상하여야 한다. 제삼 항 제이 항에 따른 손실보상에 관한, 관하여서는 제구조 오 항부터 제칠 항까지의 규정을 준용한다. 이게 손실보상금만의 재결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사업인정의 실효는 사업시행자가 사업인정고시가 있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재결 신청을 하지 아니할 때는 사업인정고시가 있은 날로부터 일 년이 되는 날에 다음 날에 사업인정은 그 효력을 상실한다. 이렇게 보는 건데요. 즉 토지 수용 절차의 불안정한 상태를 장기간 방치하지 않기 위한 제도적인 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결 신청의 경과로 인해서 사업인정의 효력을 소멸시키게 되는 것으로서 어, 성립 당시 하자가 없는 사업인정이 에, 법정 부관의 성취로 인해서 행정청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소멸되는 것으로서 강학상 실효에 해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절차로는 이 실효는 사업인정 고시가 된 날로, 고시일로부터 일 년이 되는 다음 날 자동적으로 사업인정의 효력이 상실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효의 절차는 따로 어, 존재하지 않는다. 에, 사업인정을 받은 토지 물건 중 재결을 신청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사업인정의 효력이 상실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손실보상금만의 재결로서요. 구조 오 항부터 제칠 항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 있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것이 어, 손해배상의 성격이 있습니다. 일부. 그런데 이게 손해배상으로다가 행정상 손해배상, 국가배상으로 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입증 책임의 문제라든지 위법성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고찰하기 어렵기 때문에 법령에서 이것을 손실보상하도록 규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손실보상금만의 재결에 대한 불복은 뭐 처분성의 논의가 과거에 유지태 교수님 생전에 계셨지만 어, 지금은 그 처분성 논의가 있지는 않고요. 어, 이거에 대해서 재결이 나오게 되면 재결의 불복으로서 이의신청과 특별법상 행정심판 이의신청과 그 다음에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을 통해서 권리구제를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조 관련된 내용이죠. 토지보상법 제이십사 조 사업의 폐지 및 변경. 그래서 사업 폐지 변경으로 인한 효력의 상실입니다. 제일 항 사업인정고시가 된 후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를 폐지하거나 변경함으로 인하여 토지 등의 전부 또는 일부를 수용하거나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되었을 때는 사업시행자는 지체 없이 사업지역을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하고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에게 이를 통지하여야 한다. 제이 항 시도지사는 제일 항에 따라 신고를 받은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가 폐지되거나 변경된 내용을 관보에 고시해야 된다. 제삼 항 시도지사는 제일 항에 따른 신고가 없는 경우에도 사업시행자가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를 폐지하거나 변경함으로 인하여 토지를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없게 된 경우 것을 알았을 때에는 미리 사업시행자의 의견을 듣고 제이 항에 따른 고시를 하여야 한다. 제사 항에 보면 시도지사는 제이 항 및 제삼 항에 따른 고시를 하였을 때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된다. 제오 항에서요. 별표에 규정된 법률에 따라 이십 조에 따른 사업인정이 있는 것으로 의지되는 사업이 해당 법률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가 폐지되거나 변경된 내용이 고시 공고된 경우에는 제이 항에 따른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 제육 항 제이 항 및 제삼 항에 따른 고시가 된 날로부터 그 고시된 내용에 따라 사업인정의 전부 또는 일부는 그 효력을 상실한다. 제칠 항 사업시행자는 제일 항에 따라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를 폐지 변경함으로 인하여 토지 소유자 또는 관계인이 입은 손실을 보상해야 된다. 제팔 항 제칠 항에 따른 손실에 관해서는 제구 조 오 항부터 칠 항까지 규정을 준용한다. 이것도 마찬가지 손실보상금만의 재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업의 폐지 변경으로 인한 효력 상실은요. 사업인정 고시가 된 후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를 폐지하거나 변경함으로 인하여 토지의 전부 또는 일부를 수용하거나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된 경우에 시도지사는 사업시행자의 신고 또는 직권으로 이를 고시하여야 한다. 그 고시된 내용에 따라 사업인정의 전부 또는 일부는 효력을 상실하고 어, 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계속적 공익실현을 담보하기 위한 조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이 법적 성질에 대해서는요. 폐지 및 변경에 관한 고시는 행정기관인 시도지사의 행위이고요. 사업인정이라는 행, 행정행위의 전부 또는 일부의 효력을 상실시키는 취소의 의미를 갖는 행정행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강학상 취소인지 철회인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사실상 사업인정의 성립 당시 하자는 없었다는 점, 장래에 대해서만 효력이 인정된다는 점을 볼 때 새로운 사정의 발생으로 인해서 행정행위의 효력을 소멸시키는 강학상 철회의 성격이 있는데, 특히나 다만 사업의 폐지 변경은 사업시행자의 의사가 있는 경우에 한해 시도지사가 철회하는 것으로서 동법 제이십사 조는 강학상 철회의 법적 근거가 될 수는 없겠다. 어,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업시행자가 자기가 판치고 이거를 그 사업을 판쳤죠. 그 다음에 이제 시도지사 신고하고 시도지사 관보에 고시함으로 효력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강학상 철회라는 것은 후발적 사정에 의해서 직권으로 그 효력을 소멸시키는 것인데, 이거는 조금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일반적인 철회와는 법적 성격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법률 규정을 읽어본 것처럼 사업시행자의 신고와 통지, 그 다음에 시도지사의 고시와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 그 다음에 고시의 효과, 이렇게 발생이 되는 거죠. 자, 고시된 날로부터 그 고시된 내용에 따라 사업인정의 전부 또는 일부는 그 효력을 상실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실보상 규정이죠. 어, 대표적인 이게 손실보상금만의 재결로서 마찬가지 이것도 어, 일종의 이제 국가배상의 성격이 일종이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어, 사업을 폐지했으면은 그에 대해서 어, 당연히 그 억울한 예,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거를 국가배상으로 또 규율을 하게 되면은 어, 공직고 위인손 이 입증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보상으로 규율을 해서 손실보상으로 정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 보상금만의 재결에 관련된 내용이죠. 결국은 어, 이것도 처분성 논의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만은 손실보상금만의 재결에서는 이 재결에 대해서 이의 신청하고 그 다음에 보증서로 다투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의 완료죠. 이게 새로 신설된 규정입니다. 법 제이십사 조의 이, 어, 사, 첫 번째 보시면 사업이 완료된 경우 사업시행자나 지체 없이 사업시행자나 성, 사업시행자의 성명이나 명칭, 사업의 종류, 사업의 지역, 그 다음에 사업인정 고시일 및 취득한 토지의 세목을 사업지역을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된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는 신고를 받으면 사업시행자의 성명 및 명칭, 사업의 종류, 사업지역 및 사업인정 고시를 관보에 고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 번째, 시도지사는 시, 에, 신고가 없는 경우에도 사업이 완료되는 것을 알았을 때에는 미리 사업시행자와의 의견을 듣고 고시해야 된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법률에 따라 사업인정이 있는 것으로 의제되는 어, 사업이 해당 법률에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사업의 준공, 완료, 사용의, 사용의 개시 등이 공고, 고시, 에, 공, 고시 공고된 경우에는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사 조의 이제 사업의 폐지 변경으로 인한 효력 상실로 인한 에, 부분이 있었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사업이 완료된 케이스 법 제사십이, 아, 이십사 조의 이에서 이러한 내용을 규율을 함으로 인해서 중간에 사업이 그만 에, 두어진 경우와 그 다음에 사업이 완료된 케이스를 이렇게 에, 구분을 해서 규율을 함으로 인해서 사업인정에 관련된 효력이 언제까지 유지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에, 규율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사업인정에 이제 관련돼서 이십삼 조 사업인정의 실효, 그 실효로 인한 재결 신청을 일 년 이내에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 손실보상을 받는 이런 내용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 토지보상법에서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좀 사문화된 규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개별 법령에서는 사업, 사업인, 어, 토지보상법은 일 년 이내라고 되어 있는데, 어, 다른 개별 어, 법령에서는 어, 사업기간 내에 재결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토지보상법 제이십삼 조가 사실상 그 행형화되어 있는 그런 측면이 있죠. 약간의 이, 이 사문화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어, 법 제이십사 조의 사업의 폐지 변경으로 인한 효력상실, 마찬가지 중간에 사업시행자가 사업에 판을 치고 안 해버린다 그랬을 때 이에 대해서 어, 협의하고 협의가 안 되면 어, 재결 신청해서 구조 오 항부터 칠 항까지 준용하도록 하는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 어, 사업 인정의 실효, 그 다음에 사업의 폐지 변경, 그 이후에 사업의 완료까지 이십사 조의 이에서 규율함으로 인해서 사업이 에, 완료되는 그런 내용들까지 이렇게 정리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어, 사업인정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업인정과 권리구조에 관련된 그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자세로 임했을 때 감정평가사 시험 합격은, 어, 다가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